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취생 1인 가구를 위한 삼성 525L 소형 냉장고를 소개해드릴게요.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사이즈에 실용적인 기능까지 갖췄답니다. 525L 넉넉한 용량은 기본, 독립냉각 기능으로 냉장실과 냉동실 온도를 따로 조절해서 더욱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스마트 변온 모드를 활용하면 냉장, 냉동은 물론 김치 보관까지 가능하대요. 트위스트 아이스 메이커로 간편하게 얼음도 만들 수 있고요. 에너지 효율 등급도 높아서 전기세 부담도 줄여준다는 사실. 좁은 공간에 최적화된 디자인에 다양한 기능까지 더해져 정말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색상도 모던하고 내부도 넓고 크기도 딱 적당해서 너무 좋다는 의견이 많아요. 특히 카페 베이지 색상이 평범해 보이지 않아서 선택했는데 은은한 베이지 느낌이라 고급스럽고 소음도 거의 없다고 해요. 핸드폰으로 온도 조절도 되니까 얼마나 편리한지. 공간 제약 때문에 two door로 구매했는데 사이즈와 색상 모두 딱이라 만족하신대요. 설치 기사님도 약속 시간에 맞춰 친절하게 설치해 주셨다는 훈훈한 후기까지. 자취 필수템 삼성 525L 소형 냉장고 솔직 리뷰 활용 꿀팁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